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토마토가 얼마나 컸나 익었나 보러 나왔습니다. 아, 근데 와, 토마토가 여기 익어가고 있습니다. 어, 보이시죠 이거? 어, 네, 토마토가 익어가고, 와, 토마토가 진짜 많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예, 이게 아, 정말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요즘은 또 햇빛도 잘 안 쬐고 하니까 좀 당도가 나와 있는 음, 방울토마토들이 좀 당도가 그렇게 좀 떨어지더라고요. 네, 와, 삼중 하우스에다가 지금 네, 십일월 달이 다 돼가는데 이렇게 토마토가 자라는 거를 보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또 뿌듯하기도 하고 이거 빨리 익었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 토마토가 잘 또 달렸고 또 커가고 있습니다. 이게 언제 익나요?
지금 날씨가 좀 밤에는요, 어, 야간에는 하우스 문을 좀 닫아줘야 돼요. 그러면 좀 빨리 익습니다.
아, 그게 좀 약간 훈훈해야지, 그쵸?
네.
훈훈해야지 좀 더 빨리 익으니까.
네.
음. 뭐 여기도 또, 또 익어가는 거 있다. 음. 와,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름보다는 더디 익네요.
그렇죠. 여름
네, 여름보다는 어, 약간 좀 덥지도 않, 따뜻하지도 않고 햇빛도 지금 요즘 계속 날씨가 좀 흐리기도 하고 뭐 비도 오고 하니까 네. 그래도 이렇게 예, 예쁘게 익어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흐뭇합니다. 빨간 토마토가 또, 어, 많이 익으면 그때 아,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키가 엄청 컸습니다. 와, 지금 키가 엄청 컸습니다. 하나로 쭉 키웠는데요. 지금 줄을 이렇게 매서 이렇게 줄 보이시나요? 이 검정 줄? 네, 검정 줄을 여기에다 이렇게 고리로 이렇게 해서 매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감습니다. 감아가지고 올리는 거예요. 아, 중간중간에 아, 또 저렇게 익은 게 있습니다. 익은 게 있네요.
와, 십일월이 다 돼갈 때 이렇게 하우스 안에서 익는 토마토, 빨간 방울토마토 귀엽고 이쁩니다.
며칠 있으면 막 익어서요. 따기도
어, 이게 이제 한번 좀 익기 시작하면은 또 이제 우르르 막 익습니다.
막 익어요.
처음에 이제 익기가 조금 힘든데, 어, 익기 시작하면은 또 막 같이 익더라고요.
저기 저기 토마토예요. 왕토마토.
아, 이거는 왕토마토입니다. 왕토마토.
큰 토마토입니다.
이거는 네, 큰 토마토. 큰 토마토는 거의 익은 게 없습니다. 네, 방울토마토만 조금씩 익어가고요. 큰 토마토는 네, 아직 거의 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다가 거름을 많이 줬습니다. 음, 거름을 이렇게, 어, 많이 줬습니다.
석회, 고토석회요, 그게.
어, 이게 검정색이요?
음, 예. 고토석회.
어, 고토석회예요, 이게.
예, 석회질이.
음, 고토석회를, 이것도 고토석회라고 합니다. 이것을, 어, 많이 또 뿌려줬습니다. 음, 얘네들도 거름이 또 있어야 되고, 또 이제 여기 하우스는 물도 줘야 됩니다. 물도 가끔씩, 어, 줍니다. 비가 이 안으로 야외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와, 그래도 참 신기하네요. 토마토가 이렇게 지금 달려서 추운데 밖에는 그래도 날씨가 좀, 어, 싸늘한데 이렇게 토마토가 달리는 걸 보니까 네, 너무 신기합니다.
이쪽도 좀 컸지요. 사실은
예, 그쪽도 크고 하여튼 키가 많이 컸습니다. 아, 이 오이는 언제 올려줄 거예요?
우리는 시간이 없어요. 올릴 시간이.
<laughs> 시간이 없어서. 아, 근데 지금 오이가, 오이가 크고 있어요. 근데 이거 빨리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오이가, 이거 봐. 여기도 컸어. 여기도 이렇게. 음, 오이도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지금. 오, 여기도 컸습니다. 이렇게 오이가 지금, 음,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와, 정말 삼중 하우스니까 어, 이런 것도 지금 달리고 심기도 하고 달리고 좋습니다. 어, 여기는 오이가 되게 컸다.
내비둬요.
어, 여기는 왕오이, 왕오이인데요?
내비두세요.
네, 따지는 않겠어요.
뚝뚝했어요.
음, 그러게. 지금 이거 이파리 때문에 여기 소독은 해야 돼요. 잎이 좀 많이 상했네. 네, 예쁜 오이들도 지금 추운데 하우스 안에서 몽글몽글 아주 달리고 있습니다. 아, 예쁘죠? 되게 귀엽네요. 아주 작은 오이가 지금 여기저기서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도 지금 펴서, 네, 이 꽃이 피면 요 뒤에는 또 오이가 어, 맺혀 있습니다. 와, 이거는 완전 솜털 오이입니다. 솜털 오이. 토마토가 지금, 와, 여기도 익었다.
음, 이거 참.
음, 저기도 빨간 거 있네. 어, 조금씩 이제 익어가네요.
이거 가는 게 이렇게 해서 가면 이거 먹어보고, 맛, 먹어보면 되지.
음,
맛을 한번 볼까?
음. 와, 먹어봐요. 어떤가?
음, 괜찮, 먹을만하네요.
어, 그래요? 음, 요즘 햇빛도 별로 없어가지고 토마토 사면은 맛이 좀 덜하던데.
여름, 여름 정도 맛은 아니야.
음, 그쵸. 여름께, 음, 그래도 여름께 조금 맛있지.
겨울나는 맛있네.
여름께 더. 와, 여기도 익었다.
안 익었어, 그거.
이거요?
응.
음, 그래도 색깔이 이러니까 나 한, 한참 더 익어야 된다고?
아니야, 한참 더 익어야 되는. 응.
땄어. 먹어봐야지.
반만 먹어봐. 끄트머리 이쪽으로.
여기?
응.
와, 시월 달에, 십, 십일월 달에 다 돼가는데, 그쵸? 이 토마토가 익는다는 게 참. 음, 맛은 좀 덜하네.
맛없지? 응.
음, 이제 며칠 있으면은 금방 이제 막 익겠다.
와.